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지금 각종 문제들이 쏟아지고 있는데 위기 상황에 혈세를 수천억 낭비한다는 게 너무나 심각해 보입니다. 청와대 관광상품화에도 수백억의 예산이 들어간다는 건데요. 청와대 공원화, 관광상품화에 무려 467억 원이 책정됐다고 합니다. 세부 내역을 보면 청와대 복합문화예술공간 조성사업, 관광자원화, 미술전시 운영 예산 등 대통령실 이전을 하지 않았다면 나갈 필요가 없었던 혈세들이 계속해서 낭비가 되고 있다는 거고요. 이에 민주당 안귀령 상근부대변인은 영빈관 신축 계획을 철회한 걸로 끝날 게 아니다. 즉 연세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발생할 텐데 국방부와 합동참모본부 등 전부 다 합쳐보면 1조 원은 훌쩍 넘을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청와대 공원화에 따른 혈세 낭비도 꼬집었고요. 특히 최근 논란이 된 김건희 말대로 영빈관 신축이 결정된 거 아니냐 이런 의문이 나오는데 권성동 원내대표가 어제 집단적 망상이라는 헛소리를 하기도 했죠. 망상이 아니라 합리적 의심이란 거고요. 김건희 특검 왜 제대로 못 받습니까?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라고 실컷 언플할 땐 언제고, 이러니 당연히 많은 시민들도 분노를 표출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애초에 대선 때는 용산 대통령실 이전은 입도 뻥끗 안 하더니 전혀 소통도 안 되고 약속도 안 지키고 앞뒤 다르단 지적이 쏟아지고 있고요. 민주당에선 국감을 앞두고 김건희 씨에 대한 문제를 제대로 파헤치려 하고 있죠. 하지만 민주당의 숱한 자료 제출 요구에도 대통령실은 제대로 된 답변을 하지 않고 있어 이 또한 후폭풍이 예상됩니다. 그래서 계속 관심을 갖고 소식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어제 성상납 의혹을 받고 있는 이준석 전 대표가 경찰에 비공개로 출석했다고 합니다. 아침 10시에 피고발인 신분으로 경찰에 출석해 밤 10시까지 12시간 조사받았다는 거고요. 청사 내에 대기하던 취재진을 피해 조용히 청사를 빠져나갔다고 합니다. 평소 24시간 SNS로 어그로를 끌면서 왜 이럴 땐 또 조용히 빠져나가는 겁니까? 본인 불리하다 싶어서 그런 것 같은데 아무튼 공소시효 만료를 일주일가량 앞둔 시점이죠. 다른 걸 다 떠나서 여당 대표가 성상납 증거인멸 교사 의혹을 받고 있는데 뭐가 저렇게 당당한 건지도 모르겠고요. 윤석열 대통령 순방 중에 국민의힘에선 윤리위를 기습 소집한다고 하죠. 이준석 전 대표에 대한 제명 수순에 들어가려는 거 아니냐 이런 관측이 나오고 있고요. 기습 윤리위 소식에 이준석 전 대표는 만약 그렇게 되면 그것도 가처분 신청하겠다 이러면서 전혀 양보할 생각이 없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이준석 전 대표 입장에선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준석 전 대표의 문제는 문제지만 현 정부 여당은 저렇게 대책 없이 뭐하는 겁니까? 공공형 노인 일자리 6만 개를 없앤다고 해놓고 이에 대한 제대로 된 대안은 마련하고 있습니까? 결국 노인들의 일자리가 줄어드는 거고 환경미화, 초등학교 등굣길, 안전지킴이, 금연구역 지킴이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돼 있었던 걸 하루아침에 없애겠다는 겁니다. 민간형 일자리를 3만 8천 개 늘린다곤 하지만 애초에 공공형 일자리와는 성격이 달라 수혜 대상이 달라질 거란 거고요. 민간형 일자리는 상대적으로 연령대가 낮은 신노년층, 공공형 일자리는 그보다 나이가 더 많은 노인들이란 겁니다. 이로 인해 노인층 불평등이 더 심화될 거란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 정말 대책이 없죠. 역시 윤석열 정부다운 일처리다. 본인 지지하던 청년층, 노년층 다 버리고 그냥 막장스럽단 얘기가 쏟아지고 있고요. 반면 민주당에선 저런 무책임한 정부에 대응하고자 민생 입법으로 드라이브를 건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체 선정했던 22가지 민생 법안 너무나 중요하지 않습니까? 노란봉투법, 기초연금 확대법, 금리폭리 방지법, 가상자산 투자자 보호법, 청년구직활동지원법 등 말 그대로 민생을 위한 입법을 철저히 준비하고 있는 거고요. 역시 국민의힘에선 가용수단을 총동원해서 민주당의 독주를 막겠다고 하는데 민생을 챙기겠다는 야당을 여당이 막겠다는 거 뭐가 잘못돼도 단단히 잘못된 것 같습니다. 심지어 대통령실에선 노란봉투법 거부권까지 검토한다고 하는데 갈 때까지 가자는 거 아닙니까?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이재명 일 잘하는 것 좀 봐라. 민생은 역시 이재명이다. 이대로 밀어붙여라. 이런 응원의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네요. 본인들의 무능을 덮고자 어떻게든 사정정국으로 만들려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칼 갈아온 검찰이라고 아예 대놓고 보도가 될 정도죠. 물론 이에 대해서 반응은 안 좋은데요. 누가 봐도 의도가 명백해 보이니 시민들 입장에서도 물가 잡으랬더니 전 정부 인사, 야당 인사들만 때려잡는 거냐, 선택적 공정 정말 대단하구나, 전두환 씨가 김대중 전 대통령 잡던 시절이랑 똑같다, 역사가 얼마나 후퇴하려고 이러냐, 이런 반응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후로도 정의당에선 간판을 바꿔대고 재창당한다는데요. 정체성 확립과 당명 개정 등 당 혁신안이 담긴 재창당 결의안을 채택했다고 합니다. 물론 이에 대해서 반응은 싸늘한데요. 무엇보다 진중권 씨의 트롤짓과 장혜영 류호정 체제의 무능함이 드러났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민주당에서도 이를 반면교사 삼아야 된다고 보는데요. 추가적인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